세트로 입으니까 이쁘다니까. 그러니까 10만, 치마도 10만 2천 콩, 상의도 10만 2천 콩. 이거 딱 벗었어 언니. 그냥 이렇게 예뻐요 안 예뻐요? 이런 식으로 예쁘지? 이거 벗어도 예쁘고 입어도 예쁘고. 10만 2천 콩, 10만 2천 콩. 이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저께 진짜 많이 나갔어 언니. 이렇게. 그지? 주원 언니 집안은 통과야? 집안도 있을 때, 아니 저기 뭐야, 주문 미리 하셔야 돼. 이렇게. 응. 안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언니들? 주원 언니 위에만 있지? 위에만? 밑에 아니고 위에만?